일차식분의 이차식 꼴의 그래프. 미적분 단원에 보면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그려야 할 일들이 생겨요. 그러면 원래 교과서적인 방법은 미분에서 도함수 구하고 미분 한번 더해서 이계도함수 구하고 증감표를 그려서 극대극소 변곡점을 찾아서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어, 적분 단원, 어, 적분 단원하고 수열 단원은 계산이 복잡해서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기 때문에 곧이곧대로 계산해서 문제를 풀면 시간이 부족해서 시험 문제를 다 못 풀어요. 그래서 이거는 계산을 하지 않고 그래프를 딱 그릴 줄 알아야 돼요. 계산하지 않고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번 동영상은 어, 세 번째로 요 형태의 그래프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요 형태. 학생들한테 문제를 풀다 보면 이, 이 식이랑 이 식이랑 똑같다는 걸 모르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것도 이 식이랑 이 식이랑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리고 이게 산, 어, 기본이 뭐냐면 분자의 차수가 더 크면 그 이렇게 대분수식으로 바꿔주는 게 기본이에요. 분자, 분자의 차수가 더 크면 대분수식으로 바꿔줘요. 자, 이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많이 본 식일 거예요. 뭐냐면 x가 양수일 때 산술평균 기하평균 부등식에서 자주 쓰던 내용입니다. x가 양수일 때 산술평균 기하평균 부등식을 쓰면 이 나오죠. 그래서 x가 양수일 때 이것의 최소값은 이가 돼요. 이것의 최소값은 이가 되고, 자, 그리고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합시다. 그래프를 그리려면 뭘 할 줄 알아야 하냐면 어, 일단 요걸 할 줄 알아야 돼요. 어, 이렇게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있고 이렇게 뭐 이렇게 지엑스라는 그래프가 있을 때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 하면, 자, 요 함수값과 요 함수값의 합이잖아요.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두 함수값의 합이죠. 함수값의 합이라는 말은 뭐하고 똑같냐면 이 선분의 길이와 이 선분의 길이의 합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 선분의 길이만큼 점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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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대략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의 그래프예요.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생각을 해보면 똑같이 생각을 해보면 y는 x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죠. 그리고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요 길이만큼 점을 찍습니다. 요 길이만큼 점을 찍어요. 그리고 요 길이만큼 점을 찍고, 요 길이만큼 점을 찍고, 요 길이만큼 점을 찍고, 그래서 대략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돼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고, 이거는 기함수 더하기 기함수니까 기함수예요. 원점 대칭입니다. 원점 대칭. 기함수 더하기 기함수니까 원점 대칭이고, 어, y축이 점근선이고 y는 x가 점근선이에요. 그리고 산술평균 기하평균 부등식에 의하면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이 양수 범위에서 x가 일일 때 최소값 이를 가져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이를 가집니다. 원점 대칭이니까. 헷갈리죠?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보면, 지웠다 다시 그릴게요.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보면 어떤 모양이냐면 y, y축이 점근선, 그리고 y는 x가 점근선, 그리고 이런 형태가 돼요. 그래프가 이런 형태가 되고, 산술평균 기하평균 부등식에 의하면 일일 때 이 나오고, 요게 극소입니다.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이 나오고, 왜 그러냐면 원점 대칭이니까. 이게 극대예요. 이건 좀 독특하게, 보통은 보통 함수의 그래프는 극대가 크고 극소가 작거든요. 근데 이건 반대로 극소가 크고 극대가 작아요. 불연속이기 때문에 그래요. 불연속이기 때문에 극소가 크고 극대가 더 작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형태를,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생각할 수 있겠죠? 이런 형태의 그래프. 어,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보면, 아, 여기 일이라고 쓰자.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보면 어떻게 생겼냐면, 이것도 똑같이 이것처럼 식변형을 해줘요. 이것도 똑같이 식변형을 해주면 x 더하기 삼 더하기 x분의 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 그래프가 y는 x 더하기 삼을 점근선으로 가져요. Y는 x 더하기 삼을 점근선으로 가지고, 그리고 y축을 점근선으로 가집니다. y축을 점근선으로 가지고, 그리고 대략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돼요. 대략 이렇게 생긴 그래프. 대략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는데, 어, 이것도 결국은 뭐가 되냐면 이 식을 변형시키면 x 더하기 x분의 일은 더하기 삼 이렇게 나오니까, 역시 산술평균 기하평균 부등식에 의해서 x가, 어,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최소값이 나오죠. 그래서 일일 때 야가 이 나와서 오가 되고요. 그리고 두 점근선의 교점, 이거에 대해서 점대칭이기 때문에 어, 이만큼 떨어졌네? 그러면 이만큼 떨어지면 돼요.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이만큼 떨어지면 되고, 그리고 마이너스 일. 그래프를 잘못 그렸네. 이러, 이렇게 돼야죠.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나와요. 그래프를 잘못 그렸네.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렇게 점, 두 점근선의 교점, 교점을 지나요. 그리고 기하에서 쌍곡선을 배운 사람이라면 이게 쌍곡선이에요. 그러면 알아들을 거예요. 쌍곡선을 안 배운 사람은 어쩔 수 없지만, 어, 원래 쌍곡선은 보통 이렇게 생겼잖아요. 원래 쌍곡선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 이런 모양 나와요. 이게 쌍곡선이에요. 어, 요게 쌍곡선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형태의 그래프도 생각할 수 있겠죠. 이런 형태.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이 나누기 x 빼기 일, 이런 형태. 이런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 어, 이런 형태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어떻게 바꿔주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권하는 방법은 조립제법을 쓰는 겁니다. 조립제법 써요. 분자 나누기 분모니까 이렇게 조립제법 써요. 일, 이는 일, 이, 일, 이는 이, 사 이렇게. 그래서 아, 여기가 x 더하기 이가 나오는구나, 여기가 사가 나오는구나, 이런 형태로 조립제법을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래프는 어떤 모양이냐면 어, y축 대칭 아니에요. 주의해야 돼요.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x가 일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x가 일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고, 아까는, 아까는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x가 영이기 때문에 y축 대칭이었던 거고, 이번에는 아 대칭이 아니라 점근선, 말 잘못했어요. 점근선, 이게 점근선이고, 그리고 x 더하기 이가 점근선이에요. x 더하기 이가 점근선. x 더하기 이가 점근선이고, 그리고 그래프가 이런 형태가 됩니다. x에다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나오니까, x에다 영 대입 마이너스 이 나오니까 그래프가 대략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고요. 대략 이런 형태. 뭐 이거 극대극소 구하려면 뭐 미분해서 구할 수도 있어요. 이거 미분하려면 몫의 미분법을 써야 하니까 계산이 더러워서 이거보다는 그냥 이걸 미분하는 게 좀 더 낫죠. 미분해서 직접 구할 수도 있는데 그냥 산술평균, 기하평균 부등식을 쓰는 것을 권해요. 여기 여기 이, 어, 이렇게 하면 이가 되죠. 왜 이렇게 썼냐면 이, 이 분모랑 똑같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산술평균, 기하평균 부등식에서 등호 성립 조건이 요거잖아요. 요게 등호 성립 조건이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사가 나오니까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래서 이를 기준으로 이만큼 더한 삼일 때 삼 대입하면 얼마 나오나? 어, 삼 대입하면 오가 나오나?
칠, 칠이 나오나? 삼 대입하면 칠 나오죠? 삼 대입하면 칠 나와요. 그리고 요, 요 점, 요 점을 기준으로 점대칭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여기서 삼만큼 떨어졌, 아니, 이만큼 떨어졌죠? 그럼 여기서도 이만큼 떨어져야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요 값이 극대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 나오나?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래서 어, 삼, 삼 대입할 때 칠이 극소, 마이너스 일 대입할 때 마이너스 일이 극대, 이런 형태가 되고, 어, 만약에 요 위에 있는 계수가 음수잖아요. 위에 있는 계수가 음수면 그래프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돼요. 이런 형태의 그래프. 점근선은 똑같고, 점근선은 똑같고 그래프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극대극소가 없어요. 이때는 극대극소가 없어요. 그래서 요, 요게 양수일 때는 이런 형태가 되어서 극대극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뭐 마무리라고 할 것도 없는데, 어, 미적분에서 이런 그래프를 그릴 때 극대극소를 직, 아, 이렇게 미분해서 증감표를 구해서 극대극소를 구하면 계산이 더럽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어, 시험 문제 풀 때 시간이 엄청 부족하기 때문에, 어, 그 방법을 저는 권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전형적인 거, 전형적인 그래프는 그냥 미분하지 않고 바로바로 딱딱딱딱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알고 있으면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돼요. 나는 이거 못 외우겠어. 그러면 그냥 그때그때 미분해서 극대극소 구하고 변곡점을 구하면 됩니다. 나 이거 극대극소 구하고 변곡점 구하는 거 짜증나. 이거 몫의 미분법 이용해서 미분하려니까 너무 막 짜증나. 이런 사람은 이렇게 전형적인 형태의 그래프를 그릴, 그냥 형태로 외워두는 것이 문제 푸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다음 동영상은 공개가 되어 있다면 이 위치에 있을 거예요. 이전 동영상, 다음 동영상. 지금까지 밝히리였습니다. 마칠게요.